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s. こんにちは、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大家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jour, je suis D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Hola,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Oi, meu nome é Dr. Kim, que dirige un canal de café multilingüe. Ciao, sono il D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üe. Доброе утро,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Hallo, ich bin Dr. Kim, der einen Mesfrigen Kaffee-Kanal betreibt. 예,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글로벌 200구문 회화의 8장 패스트푸드점에서, 그래서 at the fast food restaurant에서 관련되는 문장 중에 오늘은 114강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라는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라는 문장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 5개 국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Mustard, please. Mustard, please. Mustard, please.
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
请给我芥末。请给我芥末。请给我芥末。 Дайте горчицу, пожалуйста. Дайте горчицу, пожалуйста. Дайте горчицу, пожалуйста.
예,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그 다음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 하다 이다입니다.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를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라는 문장에서 자, 명령문이죠. 자, 주십시오가 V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겨자 소스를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는 문장이 필요 없죠. 그냥 단어, 의만 말했습니다. Mustard please. 그래서 겨자 소스 please 부탁합니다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일본어를 보시겠습니다. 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에서 ください가 동사가 되겠죠. ください가 동사가 되고 그 다음 からしソース가 を가 되겠습니다. 그죠? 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 を는 을를에 해당되는 조사죠. 자, 그래서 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 즉 겨자를 주십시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은 请给我芥末. 자, 请给我. 자, 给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我. 자, 我가 사실 여기서는 IO가 되겠죠. 그죠? 저에게. 그 다음에 芥末가 DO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芥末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дайте горчицу пожалуйста. дайте 가 또 마찬가지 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 горчицу가 を가 되겠습니다. 그죠? горчицу. 사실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은 바로 DO나 마찬가지죠. 그죠? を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겨자 소스를 дайте, дайте는 주십시오 라는 의미가 되고 пожалуйста는 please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으신 어휘들과 문장들을 염두에 두시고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겨자 소스를 주십시오. Mustard, please. Mustard, please. Mustard, please.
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からしソースをください。
请给我芥末。请给我芥末。请给我芥末。 Дайте горчицу, пожалуйста. Дайте горчицу, пожалуйста.
Дайте горчицу, пожалуйста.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Take care. また会いましょう。再见。 À bientôt. Hasta luego. Até logo. Arrivederci. До встречи. Bis demnächst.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